Si no puedes decir sí, ¿quién puede decidir? Sin rodeos dice simplemente soy así.
아니, 콩나물은 2,000원어치 거니까 700, 750.
Si no nos lo notificas, el silencio sigue ahí.
어?
No simules ser sincero, reconoce solo, di que sí.
1,000원어치? 1,000원어치 안 되는데 엄마 2,000원 해보네.
No puedes decir sí, siquiera di que no.
1,000원어치 안 돼.
안 달아. 됐어. 모자라.
Si nos dices no conoceremos que es que no.
2,000원어치 돼요? 실례지만 어떤 관계예요? 응? 저요?
응.
그냥.
Si no nos lo notificas, el silencio sigue ahí.
이거 이게 따라들은 다 아는데. 아, 한 분씩.
No simules ser sincero, reconoce, dinos ya que sí, que no, que sí.
응? 아, 저도 모르 사러 왔는데. 네. 근데 무슨 관계냐고. 손님. 아니, 내가 뭐 필요했어요? 저도 가끔 하는데 나하고서 가끔 도와주는데 걸리적거리다 가라 그러면 안 하죠.
팔림감 줬어요.
다섯 근이지? 15,000원. 3만 3, 6만, 6만.
Si no puedes decidir, si dices no o sí. Si divinamente di, siquiera si no sí.
저도 이거 두 번만 주세요.
Si no nos lo notificas, el silencio sigue ahí.
자, 꽃게들들 하시고요.
No simules ser sincero,
오늘 왜 새우가 왜 이렇게
요거는
reconoce, dinos si es que sí.
비싸요?
미역줄거리. 며칠 전에 한 근에 3만 원 할 때 오셨어야 된다.
아유, 그것도 봤어요. 너무 비싸서 안 날라고 그랬지.
해남 것은 7,000원, 강원도권 6,000원 그래요.
이거 강원도 거 한 7개 돼요?
많이 있어. 요 위에 올라가 봐.
그래요?
많이 지금 배달은
근데 강릉 게 낫죠, 지금은.
지금은 솔거 강릉 게 제일 좋아요.
좋죠.
예.
그게 제일 이건 며칠 배치예요, 강릉 거.
좀 있으면 안 나와 강릉 거. 강릉 건 90일이지. 전부 다.
95번. 그럼 이걸로 해야 되겠다. 어디 있어요? 강릉 걸로 할게.
요 위에 올라가 봐.
얼마치가 배달이에요?
4만 원 이상.
김장을 다 했대잖아. 지금 안 추워서 그렇지.
그쵸, 하죠.
아이, 우리 아저씨가 내가 김장한다니까 너무 빠르다는 거야.
하려고. 그쵸, 추울 때면 좋죠. 근데 너무 추워서.
근데 지금 작년 같으면 다 했죠.
소량 괜찮은 것 같아요.
그쵸, 추웠으니까.
추웠으니까 올해는 안 추운 거지.
예.
얘는 이제 좀 여기가 짧고 쟤는 좀 길고.
그쵸. 긴데 쟤는 덜 익었어요. 얘가 솔량 걸로 해야 되겠다, 그냥.
이걸로?
올해는.
어?
예, 얘가 더 나은 거, 낫네.
아, 땅땅하네, 땅땅하기는.
항상 해야지 좋은 거죠. 아유.
그래야 잘 속이 밝힌 거지.
그쵸. 솔량은 이거 며칠 거예요, 이거? 60일인가? 며칠이에요?
90일이라고 몇 번 이야기했어.
아, 그치. 두 번째.
그러면 이거는 6,000원?
<laughs> 이거 6,000원.
6,000원. 저건 7,000원.
아, 이건 통 너무 큰 거 아닌가?
이게 비싸다. 얘가 훨씬 더 낫죠, 소량게.
그래도 해남권 사람들은 해남거 하고, 강원도 거 고집한 사람들은 강원도 거 하고.
아, 그래, 저 그런 거는 안 따졌는데.
다 틀려.
아,
찬물하고 뜨거운 물하고 미지근하게 이렇게 섞어주세요. 소금을 먼저 여기다 이렇게 해서 저어서 이렇게 녹여주세요. 배추가 참 잘 절여진 것 같아요. 김장하는데 풀국을 좀 써보려고 해요. 저는 찹쌀풀을 많이 사용해요. 근데 찹쌀은 빵궈서 냉동실에 넣어놓고 필요할 때 조금씩 이렇게 내놓고 쓰시면 돼요. 찹쌀풀을 부어주세요. 고춧가루를 불려주세요. 이렇게 저는 끓인 황색이젓을 많이 사용해요.
이렇게 채 썰은 무에 소금과 설탕을 살짝만 절여주세요. 이렇게 갈은 다음에 해서 이렇게 소금으로 이렇게 얘를 이렇게 하면 껍질이 잘 벗겨져요. 밀리지 않으니까. 그래서 위로 이렇게 잘라내고 오징어를 이렇게 썰어주세요. 갈아진 마늘을 이렇게 부어주세요. 이 정도. 저는 이렇게 무, 저는 배를 넣지 않고 사과를 사용해요. 그래서 양파, 생강 이렇게 준비했어요. 잘게 잘라서 갈아주세요. 갈아서 부어주세요. 이 쪽파는 이렇게 잘고 기장이 좀 짧은 게 더 맛이 있어요. 가을에 담는 김치는 최고의 김치잖아요. 한 가지만 넣어도 되는데 이렇게 갓을 두 가지를 섞어서 담으면 얘가 색이 너무 진하니까 파란 갓을 넣어주면 더 좋아요. 여기다 이렇게 통깨도 좀 넣어주세요. 저는 통깨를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통깨를 이렇게 듬뿍 넣어주세요. 설탕도 조금만 이렇게 넣어주시면 좋아요. 쓴맛도 잡아주고 맛도 잡아주고 아주 좋아요. 이렇게.
또 굴무침을 해봤어요. 배추 속으로 굴무침을 하면은 더 맛이 나요. 양념이 더 많이 들어가서 그냥 따로 하는 것보다 이렇게 해보면은 정말 맛있어요. 굴무침으로 이렇게 김치에 이렇게 하나 만들어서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 굴김치는 좀 이렇게 굴이 많이 들어가야 되게 싱싱하고 더 맛있어요. 굴 무침도 이렇게 해서 먹어보면 아주 맛있어요. 이렇게 하나하나 발라주시면 돼요. 이렇게요. 옛날에 시골에서 엄마가 이렇게 김치를 담을 때 깍두기도 이렇게 하나씩 넣어서 담는 걸 봐서 한번 해봤어요. 이렇게 김장을 다 해서 편하네요. 엄마가 시골에서 담은 김치처럼 한번 담아보려고 해봤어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영상. 아유, <laughs> 잊어버렸어.